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티비 유성소 정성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석류나무 전지를 해주고요. 이후에 석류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떤 작업이 필요한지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뒷부분에 가서 토양과 환경 등 석류나무 생육조건, 비료, 퇴비주기, 물주기 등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석류나무 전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나무는 삼 년생인데요. 금년으로 사 년차를 맞습니다. 나무를 처음 심고 일, 이 년 정도는 나무 키우는 데 집중해야겠지만은 삼, 사 년차 정도 되면은 열매를 다는데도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 나무는 지난해 삼 년차에 열매가 다섯 개 정도 열렸었습니다. 오늘이 삼월 이십오일인데요. 석류나무 전정은 삼월 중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석류나무는 추위에 약해서 굳이 일찍 서두를 필요가 없겠고요. 새싹이 나오는 시기도 좀 늦습니다. 사월 십사일경이 돼야지 새싹이 올라오게 됩니다. 석류나무도 나무 안쪽을 비워놓고 가지들 바깥쪽으로 이렇게 유인해서 키우는 개심 자연형 형식이 가장 바람직스럽습니다. 이렇게 가지들이 밖으로 나와 있을 때 햇볕 받는 양이 많아서 품질 좋은 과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 개심자연형 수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주지주로 나무를 쑥쑥 키우는 겁니다. 주지주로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는 여기 옆에 있는 이런 경쟁지도 제거를 해줘야 되겠고요. 또 안쪽에 들어있는 이런 도장지도 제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 가지는 주지인데요. 주지라 제가 밖으로 유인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쪽 안쪽을 보시면은 이 도장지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 도장지는 직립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직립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빠른 속도로 커 올라갑니다. 따라서 여기 안쪽으로 커 올라가고 있는 도장지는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바짝 붙여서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위에도 지금 주지 위에도 도장지가 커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런 도장지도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장지입니다. 아, 도장지는 제거를 하고요. 어, 그리고 저쪽 안쪽에도 도장지가 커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도장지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제거를 하고요. 또 이것도 도장지입니다. 이것도 도장지도 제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등 위쪽에가 있죠. 이것도 도장지입니다. 등 위쪽에서 커 올라가고 있는 이 도장지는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수관 내부를 채우고 있는 가지, 특히 이렇게 직립되어 있는 가지들은 모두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다 제거를 해줘야 되겠고요. 이쪽도 보시면은 지금 직립된 가지가 있죠. 이런 직립된 가지는 무조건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뻗어 있는 가지, 이, 이 가지는 지금 안쪽으로 뻗어 있습니다. 수관 내부로 이렇게 뻗어 있는 가지는 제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여기도 안쪽으로 나 있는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런 내양지는 제거를 해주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 있는 가지들을 유지해서 키우는 게 바람직스럽습니다. 제가 주지 위주로 쑥쑥 키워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를 보시면은 주지 연장선은 이게 바람직스러울 겁니다. 따라서 옆에 있는 두 가지는 경쟁지 역할을 할 건데요. 이런 경쟁지들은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건 제거를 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주지 연장선으로 쑥쑥 자라게 될 겁니다. 여기도 주지 끝이 조금 산만한데요. 경쟁지는 제거해주고 하나의 주지 연장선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시면 이 가지가 가장 튼실한 것 같은데요. 이 가지만 남겨서 주지 연장선으로 쓰고 나머지 가지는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것을 새로운 주지 연장선으로 쓰겠습니다. 하나의 주지 연장선만 남겼는데요. 이렇게 줄로 묶어서 밖으로 유인을 해줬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복잡한데요. 이렇게 밀집된 부분은 일부 가지를 제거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 가지는 다 제거를 해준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밑에까지 열매를 달 수 있겠습니다. 저는 매년 이 나무를 가지고 전지를 해왔기 때문에 전지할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전지하시는 분은 상대적으로 전지할 부분이 많게 되겠습니다. 처음 전지를 하시는 분은 얼마 정도 전지를 하면 적당할까 하고 궁금해 하실 수 있겠는데요. 통상 삼십 퍼센트 정도 전지를 하면은 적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지하는 양은 직접 수확량과 관계가 있습니다. 물론 강전지를 하면은 수확량이 줄겠죠. 따라서 사 년차 정도 되면은 너무 강전지는 피하고 적당량의 전지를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석류나무 전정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주지 위주로 키운다. 둘째, 도장지는 제거한다. 셋째, 양분을 분산시키는 경쟁지는 제거한다. 넷째, 안쪽으로 뻗은 내양지는 제거한다. 다섯째, 너무 밀집한 가지나 겹친 가지는 제거한다.
그럼 오늘의 두 번째 주제인 석류나무 생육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석류나무도 햇빛이 잘 들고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서 잘 자랍니다. 물빠짐이 좋기 위해서는 모래땅이나 양토가 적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빠짐이 좋지 않은 토양에는 펄라이트나 굵은 모래를 넣어서 통기성을 확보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석류나무에 물을 주는 급수 주기는 일 주 내지 이 주 정도의 간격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절별로 물의 요구량이 다를 건데요. 겨울철에는 이 주 정도의 주기로 줘도 무방하겠습니다. 하지만 생육기에 들어서면은 물 주는 주기를 일 주 정도 간격으로 줄여줘야 되겠습니다. 토양의 수분이 일정하게 유지될 때 석류나무는 가장 잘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물을 너무 자주 줘서 과습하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무 밑이 계속 축축해 있으면 좋지 않겠고요. 물 주는 사이사이에 표토가 약간 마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주의할 점은 결실기 동안에 규칙적으로 물을 주어서 과일에 즙이 많이 생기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햇빛도 석류나무 성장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햇빛을 충분히 받아야 강한 성장력을 보이고 풍부한 개화가 이루어져서 좋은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햇빛이 부족하면 석류나무 생명력이 저하되고 꽃의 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석류나무를 노지에서 키우는 경우 햇빛을 잘 받지 못하는 상황은 그렇게 흔치 않겠지만은 화분에서 키우는 경우 이런 상황이 흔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화분을 햇빛이 잘 들어온 장소에 보관하는 게 중요한데요. 최소한도 여섯 시간 이상 햇빛을 받을 수 있는 장소에 화분을 보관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석류나무의 성장과 결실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영양 공급이 필요합니다. 먼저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 충분한 퇴비를 넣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겠고요. 이른 봄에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혼합비료를 주는 게 이상적입니다. 칼륨은 흔히 가리라고도 부르는데요. 대표적인 게 황산가리가 있습니다. 이 황산가리 비료를 이른 봄부터 시작해서 이, 삼 회 정도 엽면 시비나 관주 형태로 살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석류나무는 종종 잎이 노랗게 변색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마그네슘 부족입니다. 따라서 이때는 마그네슘제나 칼슘 마그네슘제를 엽면 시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석류 열매는 시월 하순경이면 익게 되는데요. 수확하기 한 달 전쯤에서 인산가리나 황산가리를 엽면 시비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리빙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